So? Now I am in a real spider-infested catacombs. Uh, where the general um, secretary was. Uh, uh, spider. That title clearly belongs to General Corbett. I sure would like to know what's on his mind. What did Lesnitsky bring him from D6? What's going to destroy the enemies of the Revolution? Only questions and no answers. the only thing that is clear pavel has information on the dark one which makes him my current target 자 그러면은 어 대충 사항 감이 오지만 예 제가 정확히는 설명을 못 드릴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예 다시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어서 오세요. 당연히 킨잭업 있습니다. 그런가? 으흠. 그렇구나. 음, 이거 뭐 수박인가? 음, 신선하군. 자, 수박을 버렸습니다. <laughs> 다시 물건을 찾았고요. 네, 장전 좀 하고. 장전. 그리고 모든 걸 했습니다. 자고요. 오 총을 봐라. 됐나요? 그냥 갑시다. 아 이거 안열 거예요. 잠깐 갑시다. 어클레임 보드 있네. 예, 저기 지나가면 체크 소연합니다. 어떻어떻 is 지저 사람들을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일단 한명 h a t is it? What is it? What 고 있으니까 저 a t is it? What is it? What is it? What is it? What is i 처리 h 는것 i 럼 응응 음. 음. 언제 가지 얘들? 얘들좀 가면 안 될까? 오! 라이플 던져 라이플. 야맨. 저, 이쪽 좀 오면, 응? 저, 니다 저, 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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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예. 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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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불법의 사나이들. Hello. Oh, 탱크인가? 열차인가? 잠겨있네. 아, 이거 깨고 갑시다. 키는 쫌좀 좋아요. 오 AK 필요 없어. 어 치다. 음못뜨는데 아니 말고요. 없다 나이스. 자. 잠겨 있고, 잠겨 있고, 가져가고, 어, 불을 키지 않고, 뭐지? 자, 그럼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다 사망. 클래커페이스. Like 오, 맞다. 불을 끄라. 아 미치겠네 아싸 오오. 아이고 퀸잭 없이 챙겼군요 그럼 답을 곁 없이 한번 해 볼게요 안녕 자, 그리고 저기 한명더 옵니다 쏘 삶을 살아이피 우리의 다 됐다. 아음지우면안 삶을 이아야지 우리의 삶을 살아야지. 우리의 지 여기서? 자전지금 있고요. 이러로갈수 있나? 아아야아니 이리로 가는게 아냐 어느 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리로 가야돼요저둘이를 어떻게 해야 되는데? 흠... 호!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지? 일단은 저 녀석이 예 사람을 내리면요 아닌가? 마치 클 오케이, 몇 명이야? 버인가 어제 올라갈 수 있네. 어, <목소리> 녀석이 옵니다. 숨어아갔나 <놀라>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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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 갑니다. 예 죄송합니다 영상이 잠깐 끊겼네요. 예. 어 지금인가? 지금이다. 됐다. 휴. 이너스들은 굳이 줄일필요 없군요. 여기도 뭐야? 여 가는게 맞나? 아닌데? 한번 볼게요 흐 <목소리도> 일단 저럴 수는 없을까요? 아, 그건 좀 힘들 것 같은데. 일단 봅시다. 뭐지능기인가 어, 올라온다. 일단 저기 한명 있고 또한명 어딨지? 아직구나, 알았어. 그럼 일단 이 사람도 처리할게요. 해놓고 준비 이쪽 에제 불을 꺼놔서 얘 조금 어두울 거예요 어안 오나 뭐야 자만요 일단 패턴을 좀 살펴볼게요 저기 있죠 아얼아로구나 둘이 또 만나겠네 저기 있고 저기 있고 보고 있나요? 진짜 가만인데? 오케이 이 녀석이 또올 거예요 저쪽으로. 아타이이좀안 좋은데. 온다. 얘 예, 지금 9월 지금 김제가 나갔습니다. 예, 무슨 문제로 나갔어요? 그곧또또또 그, 그, 들어올 거예요. 일단은 이이 이 정도 알아 이, 이 여기 있다가 더 이상 안 오지. 알았어. 제가. 감사, 그리고... 아, 저 어떻게 되지? 저불 불어 어떻게 처리하지 잠깐만요. 오, 유해 아, 잠깐 아. 차량 안 좋아. 잠시만요. 지금이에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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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다다 됐다, 이요 됐다, 나이스 에리아 클리어 이제 조금 마음 놓고 좀볼수 있겠네요? 여기 뭐가 있을까? 이 자녀 왜 이, 이 지옥은 왜 있는 거지? 존재 이유를 모르겠네요? 아하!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You don't know about the bridge. Sure, I know the place. I served there for a short time. Well, last year there was one hill. The guy said that when they came to the bridge, all the c e n t u the r e t a s e n e s h o a h the lieutenant sent some shots. That's it. I'm not sure. I'm n 미안합니다, 여러분. 오씨. 오케이. 오야. 들어오나? 오오 온다. 가구나. 오는 게 아니라. 아이고 연습 많이 하시네. 자, 한다 일단 저거 좀 찾게 볼게요. 한 명이야? 오케이 그렇다면은. 오나 봤나? 오 잠깐요. 내려가. 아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없죠? 오케이 음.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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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끼마! 불 끄고 오오오씨한 명이야? <끝> 한 명이다 안 오죠? 오케이 루아. 제가 <끝> 미안해요 헐아 피아 치는 거 같구나 없죠. 나있어 가자. 이칼 앞수 키 내꺼. 아싸, 노트 내꺼. 아싸, 또이나 없죠. 오씨, 잠깐만요. 바이 바이 불 꺼, 불안해. 이도, 이도 꺼, 불안해. 어, 막장 길이야? 음 그러군요. 이렇게 해서 돌아 하는건가? 그렇군. 알았어. 그럼 잘 왔네. 그죠? 아누 누, 있던데? 오우씨... 쉬... 있다. 하이! 안녕! 우리 지금 왔나 당... 당장 만나 됐다 음, 불때고있었군요 예, 감사합... 감싸... 어, 뭐야 어, 감사합니다 그리고, 뭐야, 설마 열자 티라 누구 있나? 문 열려보면 당연히 수상에 열건데 한명 없고요 오케이, 한 명이다 아, 저불 끄고 싶은데 어 감사 불 끄고 빨리 어, 리 됐다 됐다 그리고는 아무도 몰랐다고 한다 뭐 없죠? 오케이 까치 이거 빨리 처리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대, 진짜. 야 어디로 가리지? 직진? 알았어요. 가자. 조용히! 그냥 가면 되나? 아, 저부캐쾌인데음 일단 저게 진짜 길게 갔네요. 이렇게 뱅 돌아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 원래 바로 올수 있는데 예 전쟁을 선포 안 하려면은 이렇게 놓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저기 어떻게 하지? 아 깜짝아, 잠깐요. 오, 나나나나. 아, 재선 어떻게 보내든데? 혹시 부르나? 제가 불러라. 불렀어, 좀 가라. 디도 없죠? 오케이 나이스. 근데 이상하잖아요. 문이 열렸는데 아무도 신기 나왔어. 아 이거 위험한데 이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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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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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라 나이스 지금이에요 어냐오씨 지금이에요? 자식아 볼담이 피고 어 자식아 문뭐또 있네? 잠깐만요 아까 오, 오.. 왔던 건 아니죠? 아 여기네 됐다! 미션 클리어 어 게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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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야 왜야 이거 이거 아이 진짜 불빛 불필... 자 게임이 튕겨서, 예다시합니다 오! 자, 여기 자, 여기선은. 네, 아, 자, 여기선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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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선은여은여기이이 봤나본 <놀라> 음, 응? 어? 같은데? 아니 말고요. 됐다 못뭐 봤다 나이스야. 근데 말도 안 되는 게요. 이걸 못 보는 이상한 것 같아요. 이 군인들 다시 훈련 받아야겠구만. 아니면 이일 너무 주, 집중해서 그런가? 예, 그럴 수도 있고요. 그는 알 수가 없죠. 제가. 어 빠졌어. 야멋신 액션인데. 아이고 아프겠다 미안해요. 할수 없어요. 이거 뭐 있나? 오케이. 이건 무슨 스파이더 아니고 씨. 오. 뭐 있다. 아, 어, 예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올라갑니다. 오어 씨. 깜짝. 어, 놀래라. 저또 있어. 어유 씨. 두명 있어요. 이 사람 죽이면 안 됩니다. 그럼 저 사람이 아쟤 거예요. 면천아 배소리나좀 가면 안 돼? 유마고만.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나요? 죽여볼까? 진짜 아무도 없네요. <laughs> 여기 있네. 그리고 없고요. 문안 열리고요. 오케이. 오케이. 됐어 잠시만요. 음. 아, 이 사람 죽여야 되나? 아, 죽기 쉽지 않은데. 가셨군요. 불가리인데 헐 듣겠다. 됐다. 꺼 나이스. 아, 니냥 굳이 그럴 필요 없, 없었나? 여기? 이건데? 아, 잠깐만요 분이 뭐가 있을거야 아닌가? 아마 저 사람들 시즌을 방에했을거예요 어떻게 되지? 그래서, escape the red line territory s 래 그래, 이거 어떻게 하고 여긴데? 아까 이렇게 됐네요. 뭐 예, 어, 딱 시간 맞춰서 도네요. 말도 안 돼. 이런 데가 있어. 닫고요. 아, 이런 곳이 있구나. 깐 그냥 여기서 저길 가, 어디 가리지?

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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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요 일단 일단 여기좀 가면요 오케이 흩어진다 좋았어 지금이야 부크고 감사합니다 오우 없죠 아무도? 오케이 좋았어 면안해 가자 왜 <laughs> 웃어? 음 요거 가리죠? 안되나? 된다 어 AK 어 이거 한, 열어볼까요? 키만 키, 키 몇개죠 지금 저거? 안나오겠구나 에이 별로 없네 음, 이거 뭐죠? 메트로 2035? 뭐야, 그럼 또나잠깐요 여기서 저희 들어가더라? 그렇군, 알았어요 잠깐만요, 여기, 여기, 여기 뭐 있고, 저기가 뭐 있고 어, 저 뭐지? 아, 아무 때이죠 오케이, 지금이야! 지금야 뭐야, 박스또 박스? 뭐야? 러시안 인형이야? 야, 말도 안 돼, 이렇게 꼼꼼하게 숨이 나왔네. 그래, 감사합니다. 당신의 칼을 내가 사서 살게. 네, 감사합니다. 오, 씨, 다 하이! 안눈 파면 안 되죠? 뭐 있나? 없죠? 오케이, 가자. Who the hell is there? 어, 망했다. h e h e l is t h a t a Not a r e d u s a s Muscles of goblins and the sound just freezes me. Why not burn those ribs? We do that all the time. In a couple of weeks, the damn beast will have everything covered with again. Damn It is sure are a lot of trouble. Maybe we should just weld the gate shut and be done with it. And what if we have to get to Venice fast? How will we go there? Take a train to Hansa territory? We get it. The only way is to keep that damn watch there. 예, 대화 내용 끝까지 들으면 뭐, 되네요. 이게, 굿 엔딩인지, 베드 엔딩을 결정하는 단성가잘 모르겠네요. 예, 아마, 베드 엔딩으로 될것 같아요. 예, 나중에, 제가, 베드 엔딩하고 굿 엔딩 두 개를 편집해서, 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 전에, 어, 저기 안중이냐 뭐라 가더나 자, 일단, 아, 저기 가리구나 그렇다면. 일로 그냥 가, 가면 되나? 듣기 같은데. 당이다. 비 때문에 아마 일로 못볼것 못 같은데. 어, 진짜 모르네. 나이스. 아무도 없죠? 오케이. 그냥 가면 되구나. 망했다 망했어. 도망가라. 갑아 오.

오케이 못 봤다. 나이스 저연이뭐 있나? 없죠. 나이스, 오저 오기 전에 빨리 저리가또 있네요. 없죠. 나이스, 천천히. 없죠? 나이스, 뛰어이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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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나? 아 맞네 맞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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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뭔가? 뭐 있다 오! 이거, 이이 어. 근데 아까 저저 그 사람 왜시차 저기 있지? 어쨌든. 그냥 맞죠? 오케이, 맞네요. 맞겠다. 아, 나이스. 어이. 뭐야? 죽겠나? Stay down o your brain g o s p 아어떻 할지?